당당한 여우들을 위한 싱글한 반칙쇼!
혁신적인 인터랙티브 손바닥 티비.
우! 싱글들의 수다!
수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불타는 금요일을 위해서 오늘도 화려하게 변신한 곽현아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지금 이 순간부터 신나게 수다를 떨 화바투스 낸시 랭이에요. 야옹. 아우.
안녕하세요, 심수대. 저 검증된 패셔니스타 오초예요.
무슨 검증된 패셔니스타야. 누가 그래.
언니 저번 주에 다 시청자분들이 검증된 결과로 다 투표해주셔서 일 등 했잖아요,
네.
나
제가.
아, 아,
이등.
<laughs>
맞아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저희가 투표를 했는데 말이죠.
네.
아, 근데 기사가 많이 떴더라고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봤어요? 제 엉덩이 납작하다고 한 거?
감사합니다. <laughs> 언니, 그것 때문에, 아, 저 엉덩이 절대 납작, 납작하지 않아요.
어? 보셨죠? 어?
얼마나 봉긋한데요. 그래서 오늘 보여주려고.
뭐, 봉긋해, 이게? 완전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납작하구만. 아니, 납작이랑 봉긋이랑 뜻을 모르시네.
아니, 크고 처진 엉덩이보다 이렇게 작고 up된 엉덩이가 나은 거예요.
네. 아니, 그래. 작고 납작한 엉덩이라고 해.
어, 얼마나 자꾸 납작, 너는 언니.
아니, 봤는데, 그래가지고, 아, 저는 몰랐어요. 봤는데,
네.
네.
검색어에 곽현아 오초희 독설이 있는 거야. 그래갖고, 뭐지?
어.
이래 딱 봤더니, 제가 그 있잖아요. 팔다리 길고 얼굴 작다고.
네네.
그래서, 어, 팔다리 길고 얼굴 작으면 되게 좋은 거잖아요.
좋죠.
근데 제가 타조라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알더라고요. 어떻게 타조라는 별명은 마음에 드세요?
네, 문어 외계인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언니 고맙습니다.
아, 그래. 긍정적이야. 오초희야, 넌 잘 될 거야.
<laughs>
네.
긍정적이니까.
공룡 언니! 아, 우리 화정으로.
아! 아, 오랜만이다네.
여긴 동물들의
아니, 사실
어.
천국입니다.
저번 주에 히트는 또 우리 곽현아 씨의 할머니 패션이 사실 히트였죠.
<laughs> 네네.
할머니 패션, 누가 할머니 패션이야?
아, 청담동 아줌마 패션이죠?
어, 땅
청담동
아, 아,
청담,
마린으로.
짱 물어 다녀.
청담동 학부모
아니, 할머니로
<laughs> 네.
패션이었잖아요.
보였어.
들어가서, 어, 이거 밥 퍼고, 이거 식사 담근 아줌마 패션이었는데, 아,
어.
네.
여하튼 간에 저희가 매회 아주 그냥 빵빵 터트리고 있는 싱글들의 수다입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오늘은 좀 굉장히 자유로운 패션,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패션 컨셉 뭐예요?
한 마리의 표범인데요?
오늘은 복고 진, <laughs> 네, 오늘은, 어, 짧은 진에 저 엉덩이 좀 up된 거 보여주려고 짧은 이렇게 진에 지금 그 복고풍의 이런 집을.
네. 어, 어. 나, 나 이거 어디서 샀는데, 너 이거 수원 지하상가에서 샀지, 이거. 어?
<laughs> 언니 이거 어렵게 공수해온
지하상가에서 이거.
아니면 스타일리스트가 한 거예요?
지금 비법이에요.
아니면 본인이 매치한 거예요, 코디를?
이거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잠 못 자고 지금 해주신 패션인데.
그래? 나 이거
그래요?
네.
지하상가에 파는 거 봤는데?
어, 언니 아니에요.
이거? 세일해서 만 오천 원에?
<laughs> 그 수원 지하상가 어디예요 도대체?
어디야, 어디야? 아, 고속버스 터미널 뭐 모르겠어. 봤어, 이거.
<laughs> 언니는 어디서?
어, 어, 저요?
네.
예쁘다.
어, 이렇게 한번 돌아줘야 되는구나.
어, 저요? 어, 저 오늘 약간 락커로 좀 자유롭게 변신을 해봤어요.
네.
이 바지 되게 짧지 않아요? 네. 제가 가위질 하다가 잘못 잘라가지고 내가 빠!
언니는 언니도 엉덩이 없네.
아, 진짜? 야!
언니도.
야, 너 눈 없니? 이게, 없- 야, 그럼 이게 뭔데?
<laughs> 어이, 엉덩이 좀 펴주세요, 오늘.
이게 다리니?
제 엉덩이가 나요, 언니 엉덩이가 나요. 아, 엉덩이, 엉덩이 살아있네.
어, 그래요. 엉덩이 드세요. 어, 엉덩이. 아, 오철 씨.
<laughs> 네.
오철 씨가 저의 엉덩이 한번 또 도전을 했네요.
네.
제가 또 나중에 복수를 한번 해줄게, 너. 자, 우리, 그럼 낸시랭 씨는?
저는 오늘 멀로가 되고 싶어요.
아니, 혼자 뭐해요,
샤랄라.
이게 뭐야? 나 이거 우리 집 옛날 식탁 보였는데?
지금?
어머, 왜 이러세요?
우리 집 커튼이었어요.
예, 어, 그러니까요. 이거, 어, 아니요.
아니, 왜 이렇게 비방만 하려고 하세요? 이 예쁜 옷을. 네.
<laughs> 네,
<laughs>
아우, 그렇고.
예쁘네요.
네, 오철 씨 마이크 한 중앙이 아니에요.
마이크를 가운데로, 네.
네, 소리 난대요.
네.
네, 옷에 스치니까.
이거 고래 들어갈까봐.
왜 이래?
자, 소리 납니다.
아마추어 같이. 정말.
네.
아, 자, 그렇다면 저희가 또 이제 의상 평가까지 한번 해봤고, 본격적으로 우리 싱글들의 수다 한번 활기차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 말이죠.
네. 네.
자, 오늘요, 저 불타는 금요일 싱글들의 수다.
음?
자, 어떻게 보시는지 우리 또 방법 알려드려야죠.
네.
번호를 알려주세요.
응, 응.
네. 네. 번호는 공일공 사공사오 일이삼이 번으로 참여하시면 되고요.
네네. 네, 카카오톡이죠.
음.
네.
이 번호로 참여를 해주시면 저희가 뭐 드리죠?
네, 추첨을 통해서 두 분께는 백오십 년 전통을 가진 뉴질랜드, <laughs>
몬티스. 뉴질랜드는 또 어디야?
진짜,
뉴질랜드,
런던, 런던.
어떻게 없어 보이는 뉴질랜드는 뭐니?
런던도 아니고 런던은 뭡니까?
야!
뉴질랜드.
뉴질랜드 몬티스 맥주를 드립니다.
야, 너! 그렇죠.
네.
하지만 저희가 또 그냥 뭐 재밌다 이런 멘트보다도 오늘 또 저희가 캐주얼하게 한번 입어봤으니까
네.
네.
캐주얼한 청바지, 티스.
캐주얼한? 어, 청바지 인증샷.
네.
S라인으로 이쁘게 찍으셔서 카톡을 팍팍 올려주시면 저희가 뽑아서 쿨하게 몬티스 맥주 팍팍 쏘겠습니다.
네네. 네.
쏩니다.
자, 우리가 또 몬티스 맥주 한번 먹어야지. 자, 자, 골라, 골라, 골라.
아, 목말라 죽는 줄 알았어, 지금.
나는, 나는 오늘 이거 골든 라거 먹어야겠다, 오늘.
난 항상 이게 좋아. 난 항상 애플이 맛있더라.
난, 넌, 너 뭐 먹을 거야?
어, 완전. 저요?
너 골라.
대강 골라.
네, 제가 이걸 골래.
어, 그래? 너 그거 먹을래?
아.
네. 자, 오늘 저는 몬티스 맥주 골든 라거를
자, 제가 따드리겠습니다.
언니, 아직 어제 마신 술 덜 깨, 덜 깨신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어, 나, 아, 어저께 맥주 너무 많이 먹었어.
<laughs> 깜짝 놀랐어요.
어저께 훌랄라 그 있잖아. 닭집 가가지고, 아,
주세요.
네.
너무 많이 먹었어.
어, 이거 안 되겠다.
야, 야, 좀 잘해봐. 자, 여러분! 몬티스 맥주, 몬티스 맥주 사장님 보고 계시죠? 제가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실행이에요.
자, 여러분, 불타는 금요일 싱글들의 수다를 위하여!
저 초예요. 예!
예!
아!
아우, 시원하다.
몬티스 맥주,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응?
네, 아, 광고가 들어와야 되네, 그죠?
Oh no. Oh my God.
아, 너무너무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네.
이렇게 맛있는 맥주 저희 카톡으로 참여하신 분들께 저희가 한 박스씩 쏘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우리 당당한 네, 싱글들의 발칙한 토크쇼죠. 싱글들의 수다. 저희 오늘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와우.
자, 날이 갈수록 저희가 또 핫한 주제로 저희가 토크를 나눠보고 있는데 도대체 오늘의 주제는 뭘지 궁금해지는데요.
네. 그렇죠. 주제를 알려드리면요.
네.
저희가 이 스마트 손바닥 티비 어플과 인터넷에서 볼 수 있으니까 참여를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번호 공일공 사공사오 일이삼이 번으로 카톡
일, 이, 삼, 이.
네.
많이 많이 해주시면서 우리 인터랙티브 한 방송 함께 하자고요.
인터랙티브 철자 알아요?
어, 그럼요. I N T E R A C T I V E. 제가 에스비에스 김영철의 펀펀투데이 우리 아이돌 마이네임과 함께
아이, 괜히 물어봤다. <laughs> 아, 괜히 물어봤어.
이건 영어.
영어, 영어
오초희한테 물어볼 걸.
언니 나한테 왜 그래요, 진짜.
선생님을 담당하고 있어요. 제가 매주, 매주 토요일 오전 여섯 시.
오초희한테 물어봤어야 되는데, 오초희 뉴질랜드. 야, 뉴질랜드 철자 알아?
아, 빨리 진행해요. 우리 오늘 할 게 많아요.
아, 그렇죠. 바로 넘겼네요. 뉴질랜드 철자 이랬더니 빨리 진행하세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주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 보여주세요!
주세요! 네!
와우, 네.
오늘의 주제는 동안의 얼굴, 동안 메이크업이네요.
네. 야, 동안, 이 모든 여성들의 또 로망이죠.
네.
우리 또 동안 한번 솔직히 얘기해 봅시다. 나이대에 맞는 얼굴이라고 얘기 들어요? 어려 보인다는 얘기 들어요? 몇 살로 보여요?
우리 초이 몇 살?
전 화장하면 어려 보이는 얼굴?
지금 몇 살?
<laughs>
지금 화장하면 어려 보이는 얼굴?
지금 어려 보이죠?
지금 몇
지금은
아, 몇 살인지
살이에요, 오초희 씨?
전 스물, 이십 대 후반이에요.
대답을 하세요.
이제 접어들었어요, 저도.
스물아홉?
스물일곱입니다.
야, 뻥치지 말고 스물아홉이지?
저 스물팔 년생 스물일곱이에요.
진짜예요?
네, 생일 안 지났으니까, 아, 생일 지났으니까.
어, 어, 스물일곱?
어.
스물일곱.
아, 오초희 씨도 나이 많이 먹었다.
그러니까.
볼 꺼진 것 봐봐요. 살 빠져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러면 스무 살이 돼 보이는 동안 메이크업을 오늘 우리가 알아보면 되겠고, 우리 현아 씨는 어떻게 보나요?
네네네. 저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클럽 같은 데 있잖아요. 되게 어두운데 가가지고 제가 예전 나이트에 딱 가가지고 부킹을 한 적이 있는데 근데 되게 어두웠어요, 조명이.
음.
근데 진짜로 저 스물셋으로 봤어요.
아, 거짓말 하지 마.
거짓말 치지 마라. 그 사람이 술 많이
야,
거꾸로 서른둘 아니야?
드셨겠죠?
나 진짜 또 우리 엄마 우리 아빠 또 걸어야 돼? 야, 진짜야.
저는 지금 어디 가도 다 민증 검사예요.
뭐라고요?
그건 아니다.
뭐라고요?
야, 너무 멀리 갔다, 초이야.
오초희 씨, 뭐 담배 사러 갈 때 민주당 요구한다고? 오초희 씨!
<laughs> 언니 자꾸 왜?
오초희 씨!
어이!
담배 좀 끊어요!
저 시집 가야 된단 말이에요.
네. 아, 저희
무슨 시집이야, 이제 데뷔 시작했는데.
우리 신수다 하면은 거의 다 내려놓고 해야 돼요. 저도 결혼을 이제 마흔 때쯤에 하려고요.
당연하지.
네, 모든 건 내려놓고.
돈 많이 벌어서 삽시다.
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제가 여기서 왕언니잖아요. 제일
네.
네네네.
나이가 많은데 저는 진짜 어딜 가든 간에 깜짝깜짝 놀라요.
네. 왜요?
아, 제 나이에 비해서 너무 어리고 동안으로 보인다고.
어, 몇 살까지 얘기 들어봤어요?
스물넷까지 들어봤어요.
스물넷이요?
네.
누가요?
엄마 제가요.
아, 진짜요?
제가 그때 약간 이렇게 schoolgirl look에 진짜 얼굴 약간 쌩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가면 제가 이렇게 좀 화려한 스타일이 아니에요, 얼굴이.
네. 어, 어,
좀 밋밋하긴 하지만 이런 게 더 어떻게 고등학생 같이 보일 수 있는 느낌이 이렇게 딱딱 온다고나 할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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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평소에 그 빨간 그 쥐 잡아먹는 립스틱 자주 바르시잖아요.
아, 요새 다시 청순 모드로. 어?
어, 봤어.
네.
홍석천 씨 하는 방송 봤어.
네, 웨딩드레스. 저 정말 태어나 처음으로 여신 한번 돼봤어요.
어.
홍석천 씨가 너무나 저를 완전 반전을 시켜놔가지고, 아, 이런 모습이 나한테도 있구나.
어. 근데 화장 좀 살짝 연하게 하는 것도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음, 얼굴이 동안 얼굴이 맞아요.
되게. 그러니까요.
네.
그때 그 도희 씨가 계셨을 때 아이라인 진하게 많이 써도 마이클 잭슨이라는 별명 안 들었을 텐데.
네네. 마이클 잭슨. 그러니까요. 시뻘건 립스틱.
그랬어요. 음.
어쨌든.
어쨌든 말이죠. 저희가 지금 뭐 동안 메이크업 오늘의 주제에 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고 있는데, 자, 옛날에는 이렇게 진하게 메이크업하는 게 유행인데 요즘은 좀 약간 어려 보이고 좀 이렇게 촉촉하게 메이크업하는 게 되게 유행이잖아요.
네. 한 듯 안 한 듯.
아주 청순하게 하는 거 유행인데, 자, 그렇다면 우리 여자 연예인들 before, 그러니까 과거 사진과 현재 사진 또 이게 굉장히 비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누드 메이크업, 쌩얼 메이크업.
왜냐하면 과거에는 화장을 진하게 했다가 요즘 좀 연하게 하니까 어려 보이는 여자 연예인 많아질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그 대표적인 분 있으시잖아요.
누구요?
김혜수 씨.
아.
김혜수 씨 옛날에
혜수 언니. 나 아직도 생각나. 예전에 우리
이 립 라이너를 이렇게, 립
입술 여기까지 그러자. 입술
립 이렇게
라이너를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어 이렇게 해가지고 막 어, 그다음에 눈 눈썹 이렇게 눈썹 이렇게 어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어. 약간 돼지 입술 같이, 어. 그런 다음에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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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여기 이렇게 막 다 밀어가지고. 어머, 지금은 미시아 선전을 나오는데 완전히
어, 맞아요.
완전 더 어려졌어, 더
여신이에요. 너무 예뻐.
맞아. 나이를 거꾸로
어려졌어.
그러니까, 날 거꾸로 먹어.
드시나 봐요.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게 아니라 일단 한번 보시죠.
네.
네, 보여주세요.
보시죠. Show us.
아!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어려졌어.
피부에서 광채가 나요.
와, 현정 언니는 진짜 어려지셨다.
와, 저거 십 년 전이죠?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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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십오 년 전인가?
어머니하고 딸
저 이십 년
얼굴에 지금
같아요.
전.
광채가 나잖아요.
오, 예쁘다.
아.
예전에는 광채란 게 없고 그냥 두꺼운 느낌이었잖아.
네, 눈썹, 눈, 막, 뭐, 예.
어, 어, 또, 또 다른, 다른.
정말 촌스러웠네요. 하긴 옛날 아니.
어머, 김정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김정은 씨.
언니.
김정은 씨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화장 메이크업 빼고는.
입술, 입술.
근데 김정은 언니, 그게 저, 저 립스틱이 옛날에 우리 마몽드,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어, 그, 몇,
맞아.
맞아.
호, 몇 호야 저거. 미스티 십 호인가 뭔가 저거.
뭐야, 그거.
되게 유행했었다고.
<laughs>
립 라인 엄청 이렇게 진하게 그려가지고.
아!
맞아.
아, 정은 언니도 너무 어려지셨다.
어머!
오!
어머!
와, 지금 완전
와.
진짜 어려 보인다.
여신이고, 과거에도 이쁘셨긴 했는데, 저때 치아 성형을 하기 전이신가 봐.
이쁘긴 했는데 좀, 좀 촌스러워요.
네네.
뭔가 보네요.
네네.
약간.
<laughs>
네네. 어,
최지우 씨.
머리 스타일이 비슷한데도 되게
지훈이! 저, 저거 옛날 과거 유행했었어. 저 모자 머리 저거 쓰고 가발 옆에 달린 거.
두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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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건. <laughs>
어, 두건에 가발 달렸어.
두 번에 가발이 달렸어요?
어린애들이 자주 쓰는 거 있었어.
목에 노끈 어떡할 거예요?
어, 언니는
<laughs>
목끈, 목끈 저거 어떡해.
진짜 못 끊, 못 끊 어쩔, 어쩔 거야.
저 가죽 줄끈이었습니다. 가죽 줄끈.
네, 아, 야, 정말 과거보다 십 년 전 후인 지금이 훨씬 더 어려 보이시는 것 같아요.
어? 새롭다. 근데 가만 보면요, 뭐 어디에 크게 얼굴에 손댄 건 없어요. 성형은 없는데 메이크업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촌스러우면서도 굉장히 또 어려 보이고 우아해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 응, 응. 응, 응. 어, 그러니까요. 근데 소문을 듣자니까 또 뭐 이상한 걸 준비했다고 그러던데. 어?
오.
지금 작가님이 너무 당당하게 내 이러는데
어, 오늘
어,
소문 들었어요?
준비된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어떤 소문이요?
네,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아니, 얘기를 들었더니 우리를 제대로 굴욕을 시켜주시려고 우리의 십 년 전은 아니지만 하여간 과거와 현재를
뭐? 뭐? 아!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아니!
아니에요, 지금.
잠깐만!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 뭐야! 언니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얘들아!
그러지 말아요!
얘들아 과거가 두려워? 왜 그래?
야, 이거 너 아닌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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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거 누구야?
야, 아니잖아.
아, 제가 이거 미용실을 잘못 가가지고 아가씨들 이거 언니들 막
잠깐만요. 이거 오초희 씨, 오초희 씨, 여러분 기자님, 기자님들 기사 써주세요.
어디 나가요? <laughs>
오초희 씨 결혼 한번 했습니다. <laughs> 이거 결혼식 때 아닙니까?
아,
어쩌이
아,
제가 이거 조금 욕심
돌싱!
오초희 씨 결혼하면, 야, 그리고 너 이거 아, 좀
부린다고. 언니.
아, 외계인 같아, 외계인.
이상해. 외계인 같아.
머리 요만하고, 목 길고.
얼굴 왜 이렇게 작아?
아, 엄마 데리고!
외계인 같아, 외계인 같아.
약간 이.
우리 엄마는 예쁘다 그랬어, 이 사진 보고!
야, 너 진짜 좀 약간 보니까 어, 이때 뭐 대학 졸업사진이야?
아, 우리 엄마는 예쁘다 그랬는데. 어, 이거 보지 말고 언니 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뭐 이거 지금 집어쳐.
아, 그, 아니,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어, 어, 나봐, 나. 나 전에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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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머, 어,
뭐야, 이거!
뭐예요? 뭐예요?
귀엽잖아.
뭐가?
어, 귀엽잖아. 얼굴이 통통한 게 귀여우시겠네.
아, 이거 요새 아니에요, 요새?
이거, 이거 이 년 전인가?
아, 그게 과거 사진이에요? 한 십 년 전 걸
이거 남자,
어우,
보여줘야지.
여자가.
왜냐면, 없어? 과거사 내가 다 태워버렸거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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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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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된 것!
<laughs> 내가 인터넷에 다 공문을 보냈어. 과거사 안 지웠다는 씨?
못된 것!
내가 고소를 하겠음. 이렇게 했더니, 어,
아.
역시 똑똑한 여자야.
귀엽네요.
아니, 이 년 전은 과거라고 할 수
귀엽네요.
그래요,
없죠.
근데 지금이
저거,
맞아요.
더 어려 보이나요?
이땐 튜닝 후죠?
아니, 이때가 더 어려 보여요.
맞아요. <laughs> 지금 훨씬 어려 보이네.
이때가 더 어려 보여. 지금 한 십, 열 살 더 많아 보이네.
음.
어, 네.
음.
이때 너무 귀엽고요.
<laughs>
똑같은 사진이잖아, 이거는.
저,
좀 낮춰 드라마틱한.
나, 나는 아무것도 내린 게 없단 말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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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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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누구니?
와, 이거 어떻게 찾아냈어요?
낸시랭 씨, 낸시랭 씨 이거 언제예요?
어, 친언니 아니에요?
나 대학교 이 학년이야, 대학교 이 학년.
다른 분이신데?
와, 아니, 이때가 훨씬 이뻐요.
아, 대학,
청순해.
네.
대학교 이 학년!
아, 아, 스물두 때 너무 이뻤다.
스물둘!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입니다.
예쁘다.
근데 전혀 낸시랭 씨랑 다른 이미지예요.
그니까요.
아,
낸시랭 씨 이렇게 하고 다녀요.
음.
아니, 제가 긴 머리를 하이 스쿨 때부터 너무 오래 해가지고요.
네. 네.
네.
아, 고등학교 때라고 하면 안 되고 하이
네.
그니까요. 이런 거 쓰지 말자고요,
스쿨이라고 해야 돼요.
아, 예, 고등, 아, 머리
우리.
<laughs> 어, 아니, 약간
이렇게 누가 기르고 다닙니까? 네.
예뻐요.
느낌이 되게 청순 돋고,
응.
네.
어, 장난 아니에요. 저 이 비교를 해달래요. 한번 봅시다.
아, 누가요?
네.
누가 비교해달래?
아니, 시청자분들이.
언니 이 각도로 지금 잡아주세요.
자, 자, 자,
원해요, 지금 다들.
이렇게.
나름, 어,
어, 예쁘다.
네.
네, 예쁘다.
이 사진, 이
제 저는 하나도 고친 데가 없습니다. 네.
아, 저 그, 이거 말고요.
<laughs>
오초희 씨 사진 줘요.
하지 마!
이거 십이 년 전이야.
오초희.
하지 마! 하지 마!
잠깐만, 이거 너 몇 년 전이야, 초이야?
아, 이거 대학 이천구 년도, 이천구 년도.
이게 이거 몇 년 전이야. 이거 왜 비교? 야, 비교해봐, 자자. 자, 야, 이거, 자.
이천구 년도 얼마 전이네요.
나 진짜 하기 싫단 말이야.
어, 이거 이천구 년도라고?
나 지금 다.
사 년 전이에요?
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뻐. 이때도 고칠 때잖아. 어, 그러니까 이뻐, 이뻐.
음. <laughs>
아, 단지 헤어스타일과 느낌이 촌스럽다 뿐이지 얼굴은
음. 아, 이
그 얼굴은 이뻐.
이뻐요.
강남에서 머리 한 거예요, 이것도.
강, 아니, 강남도 동네 미용실 있어요.
<laughs>
그렇지.
왜 그래요?
꼭 그런 샵만 있는 데는
나
네, 그런 게
아니야.
미용실 잘못 갔어.
아니에요. 아니, 뭐 해봐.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인터넷 찾아가지고 그래.
네.
과거의 모습을 보니까요.
이거 버려, 이씨. 얘 버릴 거야. 뜯어버릴 거야.
뭐, 곽현화 씨의 이 년 전, 오초희 씨의 사 년 전, 그리고 낸시랑 십이 년 전 이렇게 봤는데요.
네네네.
어쨌든 메이크업이 가장 큰 관건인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이랑. 그래서, 네, 이쯤에서
그러니까요. 자, 이쯤에서 우리가 그렇다면 오늘의 주제 바로 동안 메이크업. 자, 제대로 된 동안 메이크업을 위해서 이분이 등장을 하십니다. 저는 난, 난 진짜 깜짝 놀랐다.
누구?
하, 싱글들의 수다가 이만큼 업그레이드 될 줄이야. 이분을 모실 정도면
그니까요.
어, 누구야?
아, 너무 기대되시죠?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바로 이분입니다.
나와주세요!
Oh, oh. Just shoot for the stars. If it feels right, and aim for my heart. If you feel like it, take me away.
네, 신의 손을 가진 남자, 국내 일 위 인터내셔널 메이크업 아티스트 김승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되게 잘생기셨다.
어머, 선생님, 선생님, 또 얼굴 한번 보여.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선생님, 눈이 차승원이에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눈이
이름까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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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너무
차승원.
네.
잘생기셨다.
<laughs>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
어, 선생님.
김승원 씨예요. <laughs> 차승원 씨가 아니라.
네.
김승원 선생님이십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네. 메이크업 아티스트 김성원입니다.
어, 어머, 어머. 아, 진짜.
어, 멋있으시다.
일단 앉아주시고.
네, 네, 앉을까요?
네네.
어, 선생님, 어, 이 블랙 수트.
네.
역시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 선생님. 너무 멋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디올 옴문가요?
네, 이것만 디올 업무입니다.
아, 네.
네, 디올
어,
<laughs>
업무, <laughs> 디올 업무.
선생님, 나머지 파크랜드 아니죠?
네, 그렇진 않습니다.
네네네.
네.
어, 선생님. 저희가 또 선생님 모셨으니까 한번 또 얼굴을 들이밀어 봐야죠.
네. 저희 나름대로 이쁘게 보이려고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들을 하고
네, 하고 왔는데요.
네,
나왔어요.
선생님, 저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순위를 한번 매, 매겨주시고요.
네.
저는 선생님을 이전에 뵌 적이 있어요.
네네네. 어, 어떠, 어떻게요?
어디서?
저는 이미 이전에 모델로 활동을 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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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의 손에, 손을 한번 거친 적이 있어요.
아,
아, 거친 얼굴이구나.
네, 네.
그 과거 사진은 그때 아니죠?
어.
네, 그때 아니고, 네,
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설마.
네, 네.
네.
네네네네.
손길이 되게 부드러우세요.
예술이에요. 손길이
네, 손으로 메이크업 하시는 되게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어. 아, 손으로 하세요?
네.
아, 수타, 수타, 수타 방법으로.
예, 손가락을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많이 하고 있죠.
<laughs>
네.
아니, 근데 선생님, 보통 많은 또 유명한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여러 붓이 진짜 제가 미술을 하는데
수타.
네.
진짜 한 삼십 가지의 붓과 여러 가지 스펀지들을 이용해서 아주 세심하게 하는데 손으로 한다라는 건 그 경지를 넘어섰다는 뜻인 건가요?
음, 네.
그쵸.
아, 처음에 저도 브러쉬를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많이 했고요. 뭐
네.
네네네.
백스테이지 메이크업을 하거나 뭐 스페셜 메이크업 할 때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하고, 일상적인 자연스러운 느낌의 메이크업은 손가락을 이용해서 빨리 메이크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선생님,
네.
네.
그러면요, 오늘 우리 세 명 어쨌든 메이크업을 하고는 나왔거든요. 일, 이, 삼 위 한번 좀 등수를 좀 해주세요.
네. 선생님, 선생님 마음에 들니까 딱 보시고, 어, 이 친구 얼굴에 맞게 잘했다.
음.
선생님, 참고로 오초희, 오초희 씨가, 오찬 씨랑 저랑은 좀 그날이 다가와서 얼굴 좀 피부 상태가 안 좋아요.
좀 뭔가 모자라다. 음. <laughs> 둘이 어제 엄청 술 퍼마셨나 봐요.
일단 이거 좀 이해해 주시고요. 네, 좀 이해해 주시고요.
<laughs> 네.
네, 순위. 자, 두두두두두. 자, 삼 등!
자, 삼 등!
꼴찌!
아, 삼 등은 낸시랭 씨.
어, 어머! 어, 왜요? 어머, 내가 왜?
네.
왜요? 아니, why?
Y 그 피부 표현을 멀리서 보면은 되게 깨끗하고 예뻐 보이잖아요.
네. 어, 내가 왜? 네.
네네네네.
근데 다 들떴어요. 특히 코 있는. <laughs>
아, 이 언니가요, 성격도 들떠 있어요. 피부가 어, 성격 따라간다고.
아,
그래서 피부를 잘 표현했으면 훨씬 더 지금보다 더 예뻐 보였을 수 있는데.
선생님, 제가 유월 일일 날 전시를 하거든요.
네. 네.
예, 밤새가지고
아, 피곤해.
아,
얼굴이 화장이 안
아, 화장이 떴다.
그러시구나.
어,
마음이
먹어요.
화장이 안 먹어.
아파요.
그렇다고 덕지덕지 바를 수는 없잖아요.
네. 이 볼터치나 입술 너무나 예쁘게 잘 하셨고요.
음.
근데
네.
네네네.
이제 그 중심 부위에 유분기가 많거든요.
어, T존 부위.
네.
네, 그래서 떴어요.
어.
<laughs>
아, 나 떴어! 아, 나 떴어!
아, 네. 네, 화장 떴다.
네.
네, 삼 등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자, 오초희는 저!
이 위! 이 등 누굽니까?
선생님, 누구?
아, 이 등이 네, 초이 씨예요. 네. 네, 왜?
아,
아니, 왜, 왜, 아니, 왜, 왜 일 위예요, 곽현아 씨가?
선생님, 선생님 왜요? 선생님 왜 이유에서 얘기해주세요?
초이 씨는 너무 안 했어요.
아,
너무 안 했어요.
아,
아, 왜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네.
맞아요. 제가
잡아요?
네.
지금 촬영 하나 마치고 온 상태여가지고 다, 다
네.
선생님 잘 모르시는 것
날라갔어요.
아니야, 내 화장 훨씬 예뻐.
같은데, 오초희 씨 이거 가면이에요.
아니에요, 언니.
이거,
이미 제 생얼을 다 보셨어요,
네, 네.
어, 그래요?
네.
선생님은.
아니, 너무 화장을 안 했다.
네, 오늘은 조금 네, 운동하고 와가지고
네.
아.
지금.
어,
입술을 좀 더 예쁘게 그렸으면 더 예뻤을 텐데.
그니까 예, 입술이 예쁜데.
네, 네, 네.
어,
훔치고 싶은 입술.
네.
뭐라고?
<laughs> 네.
선생님, 선생님, 초이도 떴어요, 화장.
언니.
안 먹었잖아요. 저 볼따구니를 보세요.
지금 아파요. 잠을 못 잤어요, 며칠
근데
네.
동안. 아, 어떡해.
참고로 이제 저희가 그날이라는 건 선생님께서
아니야!
네.
잊으실 아니야?
어?
언니, 그런 말 하지 말아요.
아, 그날 네 생일.
우리 현아 씨는,
어, 그날, 어,
아, 근데 생일?
네.
현아 씨는 어떤 메이크업이 가장 잘 됐나요?
어.
그, 일단 뭐, 그 눈매를 자연스럽게 강조하면 전체적으로 입술을 연하게 표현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스모키 메이크업, 자연스러운 스모키 메이크업 연출을 잘했고요.
네.
어, 눈밑이 약간 칙칙해진 게 약간 문제이지만.
어제 술을 많이
<laughs>
그건 나이 먹어서
마셔가지고 지금 술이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약했어요.
숨길 수가 없는 다크 어떡할 거예요.
네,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메이크업을 잘
네.
아, 그렇죠.
하셨습니다. 네.
그렇다면 선생님, 오늘 이렇게 어쨌든 우리가 지금보다 한 열 살 이상 어려 보이신 동안 메이크업 한번 보여주셔야죠.
음. 네. 네.
그러니까요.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
그니까.
선생님.
자, 그렇다면 오늘요, 바로 어, 동안 메이크업 제대로 한번 배워볼 텐데, 저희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또 앞에 저희가 또 선생님의 도구들, 그리고 저희가 또 모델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음. 오.
자, 그렇다면 열 살 어리게 만드는 동안 메이크업. 자, 첫 번째로는 뭐가 중요할까요, 선생님?
네.
아, 조금 전에 맨시랭 씨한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뜨면 안 됩니다. 그래서 피부가,
<laughs>
아, 네네네.
어, 촉촉하고 생기 있게 빛나는 피부 표현. 이게 그 동안 메이크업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
네.
아, 피부 표현.
그렇죠. 피부 표현.
네.
자, 그렇다면 어, 열 살 어려 보이는 피부 표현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 좀 일단 저 앞에 가서
메인 무대로 한번
네, 보여드릴까요?
또 저희가 또 한번
네.
가주실까요?
보여주시죠. 네. 우. 어, 근데 잠깐만요, 선생님.
네.
저희가 또 이게 일 단지 모델분 아무것도 안 하신 상태죠?
네. 맨 얼굴입니까? 네.
자, 우리가 지금 열 살 어려 보이는 메이크업이니까 지금 모델 나이 몇 살인지 우리가 한번 추정을 해보죠.
음, 또 추적 들어갈까요?
네.
우리 선생님 보실 땐 몇 살 같으세요?
몇 살 같으세요?
그쪽부터. 얼굴, 눈을 마주쳐 주세요.
어,
네.
네, 스물한 다섯?
스물다섯.
네.
다섯.
자, 어, 굉장히 웃는 거 보니까 서른다섯 아니야?
<laughs> 웃는 거 보니까 나이 조금 있으시나 봐요.
<laughs> 아닙니다. 나이 좀 있어. 그리고 저분 예전에 내가
어.
네.
똥 빼놨다고 한번 뭐라고 했더니 되게 발끈했었어.
아!
그때 속옷 저희 특집 해가지고.
음.
내가 그때 약간 배를 봤을 때는
잠깐 똥배가 좀 나왔다 그러면 한 서른둘?
술 빼야 저건. 술을 몇 년 먹은 게 아니야. 저건 다년간 먹은 거기 때문에 서른 둘.
아. 서른둘, 서른둘.
어, 굉장히 표정 썩는데 지금.
초이 씨, 초이 씨, 몇 살 같으세요?
전 한 스물여섯, 일곱 정도? 저
스물여섯 이거 몇 살?
어, 스물여덟.
나이 또래 정도?
스물여덟? 난 서른.
아.
몇 살입니까?
어, 스물한 살입니다.
어! 어머, 미안해.
아!
미안해. 어, 자, 그렇다면 선생님.
I'm sorry!
어, 저희가 지금 이렇게 이십 대 후반으로 봤는데, 스물하나, 이십 대 초반입니다.
네. 네.
선생님, 어떡해요? 그러면은,
어, 어,
어떡해요.
열다섯 살 중학생으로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눈물 나.
그러니까요.
글쎄 말이에요. 일단 그, 뭐 이런 얘기 하는 건 좀 그렇지만 일단 생긴 게 중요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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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눈, 코, 입이 중요하다.
그래서
네.
네네.
전체적인 조화가 약간 이제 그 동안이기보다는 약간 나이 들어 보이는 그런 얼굴을 갖고 계세요.
네.
그래서
아.
아.
본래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는 그런 얼굴을 갖고 계신 거죠.
아. 음, 아, 그렇구나.
어, 스물하나.
아, 뭐 피부나 뭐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메이크업을 통해서 일단 피부 표현을, 어, 젊어 보이는 그런 피부 표현을 한번
네.
네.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선생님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럼 어떻게 처음에, 어, 네.
처음 시작은 뭘 바르나요?
뭘, 뭘, 뭐 특이한 걸 바르신 것 같은데?
아, 사실 그 촉촉하게 생기 있는 그런 피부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피부가 촉촉해져야 됩니다.
네. 어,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보습, 보습!
예, 보습이죠. 그래서 먼저 피부를 촉촉하게 한번 정돈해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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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요한 것은 브러쉬를 쓰는 거죠.
어, 아니 또 아까 쓸 줄 알았더니 또.
손으로 쓰신다면서요.
그, 지금은 이제 손가락을 쓰는 부분과 브러쉬를 쓰는 거 다 보여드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
브러쉬를 쓸 때는 어떻게 쓰셔야 되냐면요. 이렇게 날로는 안 되잖아요. 이렇게.
그쵸, 그쵸.
어, 그러면 안 되죠.
날로는 안 되잖아요.
네네네.
이건 안 되잖아요.
어, 선생님.
<laughs>
<laughs> 그렇죠, 선생님.
뭐야. 선생님, 매력적이에요.
네, 고, 고개를 이렇게 돌리고 그 안에서 바깥쪽으로 길게 터치를 해서
네. 네네.
네.
네.
브러쉬를 누인 상태에서 터치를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아, 선생님 지금 바로 계신 건 그러면 뭐 수분 제품인가요? 뭐예요?
크림인가요?
아, tinted moisturizer, 피부톤을 정돈하면서 어, 촉촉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어, 네, 네.
아, tinted moisture. 네네네.
아, 페인팅 하셨으니까 잘
네.
네네.
아시겠지만 아, 브러쉬가 누워있는 부분에서
네.
어, 저
오!
손,
손놀림.
어머, 손놀림 봐.
네, 손놀림 이렇게 있습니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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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놀림
<laughs>
손놀림이,
봐.
지나갔어, 지나갔어.
네.
어, 어머, 어머, 어머.
오,
오.
아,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피부에 광이 나요, 광이.
어, 선생님.
터치를 하면 안에서 바깥쪽으로
오! 네, 아래에서 바깥쪽으로.
전문가의 손길이 그냥 보여지네요.
어.
저를 봐보세요. 지금 인터내셔널이에요.
어, 인터내셔널.
<laughs> 다시 봐보세요.
인터내셔널 철자 뭐예요, 오초희 씨?
조용히 해, 언니. <laughs>
<laughs>
<laughs> 네네네.
조용히.
계속해 주시죠.
터치를 보시면 그 일반적으로
네. 어.
어, 그렇죠. 되게 빨리 하고.
네.
어떻습니까?
안 하셨잖아요.
어.
네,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붓 안 닿았었어. 아.
어, 설마. 이야!
어때 어때 보여요?
촉촉해 보여요.
축대밥 같아.
네.
지금 절반은 안 한 거고 절반은 했잖아요. 한
네.
아,
부분이 굉장히 얼굴에 광택이 나요.
네. 일단은 브러쉬 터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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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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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상당히 없어 보이죠.
어, 없어 보이죠.
네. <laughs>
터치는 안에서 바깥쪽으로 <laughs> 터치를 길게 길게 하셔야 됩니다.
아. 네네네.
이렇게.
얼굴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쫙쫙 해주시는구나.
어, 길게 길게.
지금 한쪽 얼굴이 굉장히 광이 나면서 보습이 듬뿍 된 물 먹은 피부 같아요.
그쵸.
네.
아기 피부 같아요.
어, 아,
완전 촉촉해졌죠.
음.
네.
네, 완전 촉촉해졌어. 어, 붓으로. 저희는 보통 수분크림 같은 것도 손으로 그냥 탁탁 발랐거든요.
그쵸. 손가락으로.
그렇지, 그냥.
근데 제가 저기 가서 보니까요. 저게 그냥 수분크림이 아니라 moisturizing balm이더라고요.
네. 어, 어.
네.
립밤 같이 그냥 크림이 아니야.
아.
바비 브라운 거고요. 네. <laughs> 한번 써, 사서 한번 써봐야겠어요.
어, 그렇구나. 저, 나 저거 사야겠다. 어.
선생님, 수분크림 말고 이, 이런 moisturizing balm을 써야 되는 건가요?
네. 그 일반적으로 그, 그 스킨케어 단계에서 그 마지막 단계에서 수분크림
네.
향도 좋아요.
등을 이용해서 피부를 촉촉하게 정돈해 주기도 하고 즉각적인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런 걸 씁니다.
네네.
네, 네.
아,
아. 아, 즉각적인 촉촉함. 우리,
지금 뭐 앞에 계신 모델이 무엇인가 전에 발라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제대로 안 바르면 뜨죠.
아, 네.
네, 떠요.
그래서 약간 살짝 살짝씩 뭔가 밀리는데,
어.
아.
때가 나오나요?
예, 때는 아니에요. 제품이 제대로 흡수가 안
아,
네. 아, 그럼,
돼서
그쵸. 이렇게.
어떡하죠, 선생님, 이럴 때는?
밀어내는 겁니다.
오!
아!
<laughs> 네.
아, 바로! 아, 지금 밀어내고 있군요.
어,
아, 그 보통 이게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밀리기 쉬운데 이거 피부 상태를 되게 잘 정돈을 해줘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초 화장품도 단계별을 그, 뭐야, 묽은 거부터 촉촉한 거를 어떤 순서로 바르냐에 따라 나중에 저렇게 밀리기도 하고 안 밀리기도 하더라고요.
된다고. 응, 응. 응, 응. 어, 맞아요. 오늘
네.
음.
선생님 어떻게, 어, 때를 또 털어내시고.
네.
이제 이렇게,
네네네.
밀린 찌꺼기를
좋습니다.
예, 털고 있는 거예요.
털어내시고요. 네.
네네네.
<laughs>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들어가나요?
자, 다 정돈을 한 상태에서 그 일단은 첫 단계는 피부를 촉촉하게 정돈해라 라는 부분이고요.
네. 네. 아, 피부를
네.
네.
촉촉하게
촉촉하게.
네.
해라.
우리 시청자 여러분 다 기억해 두세요. 지금 저는 굉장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베이스를 발라보겠습니다.
자. 네.
베이스 단계에서는 그 개인에 따라서 약간 틀리지만
네.
네.
피부톤을 보정해주는 단계, 또 보호해주는 단계, 뭐 수분을 유지하는 다양한 단계가 있는데요.
아.
이런 제품을 통해서 어, 피부톤을 좀 더 화사하게 정돈해주는 거예요.
아.
아, 그렇죠.
음. 선생님 질문 있어요.
네.
그러면 베이스 한 다음에 뭐 파운데이션이나 비비로 들어가야 되나요? 아니면 그거 꼭 안 해도 되나요?
그 비비는 베이스와 리퀴드 파운데이션의 가운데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합쳐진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어, 간편한 화장, 빠르고 간편한 일상적인
네네.
음, 음, 음.
그 풀 메이크업 하는 상황이 아니고 잠깐 나가고 뭐 이렇게 할 때 대충 메이크업 했을 때 비비크림 바르는 게
네.
네.
좋고요. 메이크업이 좀 됐다 한다라고 생각하면 리퀴드 파운데이션 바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렇게 가야 되는
네.
아, 리퀴드 파운데이션.
거군요.
지금 또.
네.